사실 그 친구라는 주제를 잡은 거는 그냥 뭐 어쩌다 잡긴 했는데 저는 그래요. 전 개인적으로 이게 사실 친구라는 그 어떤 개념을 정의하는 게 개인마다 다 다르겠죠. 개인은 뭐 이런 사람을 친구라고 생각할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정도 친한 사람을 친구라고 할 거고 어떤 사람은 뭐 또 깊게 친해야 친구라고 할 거고. 근데 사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는 제가 친구가 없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친구 0명.
어.
친구 0명. 지인은 많아요. 저는 지인은 매우 많습니다. 지인 한 500명. 저 결혼식 하면 500명 부를 수 있어요. 진짜로. 지인 500명인데 친구 0명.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한 생각도 물론 했는데 오늘의 주제는 그건 아니고요.
음,
뭐 그것도 이따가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러면은 뭐 누군가는 저처럼 이제 친구가 빵명이다 아니면 한 명이다 두 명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또 친구가 되게 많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서 일단 그 친구라는 게 어떤 건가에 대해서 한번 좀 철학적으로도 정의를 해보고 우리의 각자의 생각들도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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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친구가 뭔가요?
우선 들어가는 말로 그러면은 지금 너는 친구는 하나도 없고 지인은 많다라고 그랬는데 그럼 그 친구와 지인의 구별을 말로 표현할 수 있나 지금?
네. 아, 저한테 네. 네. 예, 예, 예. 저요?
언어로 표현할 수 있나?
아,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을?
뭐 되게 복잡하게 설명할 수도 있지만 간략하게 설명하면 나의 많은 부분을 보여줄 수 있냐 뭐 그런 건 것 같아요.
음, 음,
좀 겉핥기 말고 정말 많은 속에 있는 부분까지 많이 보여줄 수 있느냐.
음. 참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
예, 사실 뭐 그 참모습이라는 게 그러면 또 뭐냐 뭐 이렇게 들어가야겠지만 아무튼 그 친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잘 공개하지 않는 그런 면들을 타인한테 거의 잘 공개를 안 한다.
자신의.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난 친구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공개 안 하는 면이 있는지 없는지 그게 이제 지인과 친구를 좀 나누는 경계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그렇게 뭐 많은 참모습, 그렇죠.
음.
아까 말씀하신 참모습을 공개하는 존재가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음.
친구 빵명. 네. 빵명.
아, 좀 심한데?
심한가요? 다들 있으신가요? 없을 거 없지 않으세요?
친구요?
네.
저 있습니다.
아, 있나요?
그럼요.
그 사람들이 지금 홍진이가 말한 기준에 따른 친구에 속하나? 자신의 진짜 아주 진솔한 모습을 별로 가식 없이 드러내 보여줄 수 있는지.
네. 네네.
음,
진짜요? 대박 사건.
네. 뭐, 딱히.
아주 훌륭한 친구들이네.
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내가 보기엔 이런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어느 정도는 좀 가식적인 면이 전혀 없을 수는 없는데, 타인을 대하면서
예. 예. 가시. 예.
그게 아주 인위적으로 어떤 의도에 의해서 자기 본 모습을 숨기려 하느냐, 아니면은 별로 의도치는 않는데 그래도 뭔가 그 무의식 중에 자기 본 모습을 어느 정도는 숨기려는 그런 거는 갖고 있지만은 의도적으로 그거를 남한테 드러내 보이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 하는 정도로 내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그 의도적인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의도. 의도에 의해.
왜냐하면 인간이 원래 그 <clears throat> person이라는 게 어느 정도는 다 가면을 쓰고 타인을 대한다는 뭐 그런 얘기가 되게 심리학적으로 얘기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 자연스럽게 친구에 관한 철학자 한 명의 얘기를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네. 네. 철학자요? 철학자.
그 유명한 고대 그리스의 아리스토텔레스라고 얘기하는 그 철학자가 얘기하는 친구에 대한 얘기를 조금 전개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누구죠? 네. 음. 음. 아리스토. 플라톤의 제자.
그렇지. 플라톤의 제자라고 할 수 있지. 그래.
그래요. 그러면은 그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있나요? 친구?
있지.
아, 있나요?
음.
뭐죠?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쓴 그 유명한 책이 니코막스 윤리학이라는 책에 책이 있는데
네. 책 어디 갔죠? 여기 있습니다. 이 책. 이 책인 것 같아요.
저 니코막스 윤리학에서 보면은 친구라는 거는 결국 서로 상호간에 필리아라는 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가 친구다.
네. 필리아?
어.
어, 필리아.
그럼 이제 그 필리아가 뭐냐를 또 살펴봐야.
그렇죠.
하여튼 그 필리아라는 용어가 갖는 의미는 기본적으로 사랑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
사랑이요.
사랑.
사랑까지.
근데 그 사랑이라는 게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하는 여기서 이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남녀 사이 사랑.
음,
물론 남녀 간의 사랑도 포함하지.
음,
근데 그런 걸 포함해서 굉장히 그 범위가 넓다는 거지.
음. 광범위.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물론
음,
뭐 나이가 많은 사람, 뭐 나이가 적은 사람 간의 사이에도 성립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사랑보다는 훨씬 더 폭이 넓은 개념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는 모두 다 친구들이 되기 때문에 친구라는 개념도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개념보다는 훨씬 더 폭이 넓은 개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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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음. 필리아를 나눌 수 있는 사이가 친구다. 아리스토텔레스 얘기는.
음,
그 필리아를 나누는 게 어떻게 하는 거죠?
그 필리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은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필리아가 성립하려면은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어.
네. 네. 필리 봐야지.
첫 번째 특성이 순수성이라는 거야.
순수성이요?
순수성.
어,
그러니까 필리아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친구, 다시 말해서 상대방이 잘 되기를 또는 그 상대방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
네, 음, 네, 네.
음, 음, 음,
어, 친구가 없는 것 같긴 하네, 확실히.
그 친구가 잘 되기를 또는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인데 그게 순수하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뭐 친구가 잘 돼서
음,
네, 음,
내 이익도 올라간다. 뭐 이래서 친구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음,
음.
내 이익이라든가 이런 건 전혀 무관하게 그냥 친구가 잘 되기를 순수하게 바라는 마음.
정말 아름다운 마음이네요.
음.
그렇지.
아까 말한 그 친구들을 합당, 아니, 맞나요?
어, 네네네.
음.
아, 진짜요?
어, 그럼요.
아름답네요, 마음이.
아, 그럼요, 그럼요. 참 아름답습니다.
첫 번째가 순수성이라는 거고, 두 번째가 상호성이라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 많지. 음, 음,
상호성. 다시 말해서 이 친구 필리아는 쌍방간에 성립을 해야 돼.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A하고 B가 있을 때 A가 B에 대해서 아까 얘기했던
네, 음. 잘 되길 바라는 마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일방적이어서는 이게 필리아가 아니라.
음,
짝사랑은 안 된다.
그렇지.
음,
B도 동시에 A에 대해서 그렇지.
순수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음,
그러니까 A가 잘 되기를 순수하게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상호성이
음.
음,
필요해. 그게 이제 두 번째.
난 여기서 날라갔다. 여기서 날라갔다. 내가 어떻게 알아, 걔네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모르죠. 나는 1번은 되는데 2번이 어렵네.
아, 2번이 어렵다.
어, 전 2번도 돼요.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조건 또는 특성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보통 인지성이라고 우리가 얘기해요.
음,
그러니까 인지성이라는 거는 서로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뭘요?
상대방에 대해서.
아, 음,
음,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거는 일단 면대면 관계에서 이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음, 사이버는 안 된다.
내가
음,
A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는데 그 알고 있는 게 직접 내가 접해서 알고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들었다거나
음, 아니, 그렇죠.
뭐 그때는 이제 그런 게 없겠지만은 요즘 세상으로 얘기하면은 이를테면 뭐 신문에서 누굴 봤다.
예. 음,
신문에서 아, 이 사람이 이런 일을 했다.
음, 음, 음,
또는 뭐 텔레비전을 통해서 아주 훌륭한 일을 했다. 그래서 아, 그 사람 참 훌륭한 사람이다.
음,
이런 식으로 알아서는 안 된다는 거지.
음,
내가 그 사람을 직접 접해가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그 상대방도 나에 대해서 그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음,
요게 세 번째 인지성.
음,
상대방을 잘 알고 있어요.
여기서도 날라갔네요, 저는.
요 세 가지가 갖춰지면은 필리아가 성립됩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순수한 마음으로 상대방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인데 이 마음이 일방적이어서는 안 되고 서로 쌍방이어야 되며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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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는 2번, 3번에서 날아가는 것 같네요.
음,
아니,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나의 그 많은 부분을 보여주지 않는다에서 걔네는 날 잘 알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인지성이 날아갔죠, 거기서 이미.
음.
그 제가 아까 말했던 그 부분은 인지성에 부합하지 않겠네요.
음, 음,
아리스토텔레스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근데 그 뭐 사람 중에는 너를 잘 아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나?
음. 음.
이를테면은 나는 어떤 것 같아?
아, 가족 제외.
음.
가족 제외예요.
가족 제외.
가족 제외.
가족은 제외.
가족 제외 및 그 당시 잠시 만나는 여자친구 제외. 어, 걔네
음.
음,
제외하면 이제 없다.
그러면은 그 여자친구에 대해서는 과거에는 친구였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건가?
음.
그렇게 되는 건가?
그러니까 헤어지면 이제 아니게 되는 거죠.
그쵸. 아, 아니죠. 걔네 지금 내 상태를 모르죠.
음, 음,
그리고 지금 서로 잘 되길 바라지 않아요.
음. <laughs>
알바 없어요.
음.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아주 또 중요한 얘기를 했어.
뭐요?
아리스토텔레스 얘기하고 관련돼서.
아, 그래요? 또 뭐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필리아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눠.
음. 아, 또 세 가지로 나눠요?
그러니까 물론 아주 크게 나누면 두 가지야.
네.
음,
하나는 우연적인 필리아고 또 하나는 완전한 의미에서의 필리아.
네.
두 가지로 나누고 이 우연적인 필리아를 다시 두 가지로 나눠.
네.
그래서 그 하나는 쾌락에 기반을 둔 필리아,
네.
음,
또 하나가 이익에 기반을 둔 필리아.
음,
네.
그래서 쾌락은 요컨대 쾌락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거지.
네.
어. 이익을 기반으로 한 필리아는 서로 관계를 통해서 상호 이익이 된다.
음.
그럴 경우에 필리아가 성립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관계는 이를테면 쾌락을 기반으로 한 필리아 같이 얘기할 수 있어.
음. 그렇죠.
이거는 쾌락이 끝나면은 필리아가
끝났죠.
음,
네, 네.
끝나버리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전 여친. 전 여친 바이. 네.
<laughs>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되게 이 쾌락을 기반으로 한 필리아는 되게 젊은 애들 사이에서 많이 성립하고 이익을 기반으로 한 필리아는 좀 나이 든 사람들 사이에서 주로 많이 볼 수 있는 필리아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하여튼 이 두 가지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필리아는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필리아의 그 속성을 일부 가지고 있지만 완전한 의미에서 필리아는 될 수 없다.
젊은들. 전 여친이 확실합니다. 이
그러면은 완전한 필리아는 어떤 거냐? 이게 덕을 기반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덕이요. 덕.
덕을 기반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필리아가 완전한 의미에서 필리아다.
덕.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유덕한 사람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필리아.
네.
이게 진정한 의미 또는 완전한 의미에서 필리아고 이 두, 어떻게 보면은 꼭 두 사람은 아닐 수 있겠지만은 하여튼 이런 사람들이 완전한 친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네. 네.
음, 음,
잠깐만, 여기서 질문. 그 우연 두 개 쾌락 이익 그리고 완전 하나잖아요.
음,
근데 아까 필리아의 조건에서 순수성, 상호성, 인지성을 얘기하셨죠?
음,
근데 그 1번, 2번 그 쾌락 이익은 순수성에 위배되는 거 아닌가요?
음. 그렇지. 그런 면이 좀 있을 것 같아.
어,
음,
그래서 이게 완전한 의미에서의 필리아가 맞다는 거야.
음.
음.
얘는 애초에 필리가 아까 아닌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리스토텔레스는 사실 저 덕을 기반으로 한 필리아만 얘기하고 싶었을 것 같아.
네.
본인 생각으로는.
음.
근데 당시에 이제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렇지 뭐 그런 세속적인 견해에 의하면은 저런 견해들이 있고 이익이나 쾌락을 기반으로 한 필리아를 얘기하는 견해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고 그런 필리아도 필리아의 속성을 일부 가지고 있는 건 분명하다.
세태를 돌아보니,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완전하지 못하지만 그냥 우연한 또는 불완전한 의미에서의 필리아라고 그렇게 좀 분류를 했던 게 아닌가.
음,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우연한 의미에서의 필리아에 대해서는 길게 논의할 필요가 없고 좀 더 논의를 한다라고 그러면은 완전한 의미에서의 필리아만
전혀 차바이. 이게 그러니까 진정한 친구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약간 답을 줄 수 있는 하나의 그거군요.
얘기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 그렇지. 그런 게 가까운 게 아닌가.
덕. 덕을 기반으로 한 덕. 덕이 뭐죠? 뭐죠?
그러니까 또 여기서 또 덕에 대해서 또 <laughs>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네.
어렵네요. 덕. What is 덕?